한 주의 첫날 월요일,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감사와 찬양을 함께 올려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일이 있으셨나요? 혹은 고백해야 할 잘못이 있다면 이 시간 아뢰어보시어요. 오늘은 대림절 9번째 날입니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는 죄의 오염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회개가 필요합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세상에 알리기 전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외쳤습니다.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 세례 요한을 찾아온 이들 중에는 위선으로 가득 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진심으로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기 위해 찾아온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세례 요한의 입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와 무릎 꿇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기로 다짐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시작된 순간은 언제셨습니까? 그리고 그 생명은 지금 여러분 속에서 잘 자라나가고 있는지요? 선교를 위한 기도와 후원에 동참하시면서 세계의 복음을 위해 선교 현장에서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도 생각나실 때마다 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과 목원들이 이 예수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늘 도움을 구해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의 돌보신 가운데 아무 사고 없이 지켜주시고 이 시간 평안한 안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육적인 편안함만 추구하다 영적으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돌봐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자라고 힘을 얻어 영이 육을 인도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 밤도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꿈에서라도 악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께 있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